사포닌의 삼 대 짱 인삼, 우엉, 도라지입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인삼을 통해서 면역과 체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우엉을 통해서도 굉장히 저렴하게 사포닌을 공급받아서 힘이 날 수가 있는 거죠. 인삼이 전반적으로 힘을 내준다 그러면 우엉은 하체 중심으로 힘을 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우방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그럽니다. 우방근. 이 우자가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소우자입니다. 소, 소, 소. 이 방자는 뭐냐면 위에 풀초변이 있으니까 풀은 풀인데 주변에 있는 풀이다 이런 뜻이고, 소 주변에 있는 풀, 주변을 뜻하죠. 그리고 이제 근은 뿌리 근자입니다. 아, 소 주변에 있는 풀인데 뭔가 그 풀에 이제 뿌리를 쓰는 게 이 우방근이죠. 우방근. 자, 그럼 이제 우방근이 뭘까요? 우방근이. 우방근이 바로 우엉입니다. 우엉을 가지고 뭐 조림도 하고 무침도 하고 굉장히 아삭아삭한 맛으로 많이 먹는데, 또 이제 우엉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거의 우엉이 어떤 용도로 우리가 먹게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우엉의 가장 큰 특징은 일종의 우엉의 엠비티아이입니다. 우엉의 엠비티아이는, 미역의 엠비티아이는 순기, 우리 몸에 들어와서 우리 몸을 순조롭게 해주는 것, 나와의 관계에서 그렇고요. 우엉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기를 하게 됩니다. 하기. 우엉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 몸의 기운을 차분하게 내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엉을 먹게 되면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기운을 쭉 내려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엉을 먹게 되면 우엉의 기운이 우리 몸을, 우리 몸을 대략 이렇게, 우리 몸에 대략 이렇다고 치고 이제 몸을 이제 상하로 나누면, 몸을 이제 상하로 나눴다. 그러면 우엉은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 우리가 입으로 먹었을 때 우엉의 기운은 밑으로, 우리 몸의 어떤 기운의 중심을 밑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엉을 먹는 목적은 뭐냐? 하체를 튼튼하게 하는 목적으로 먹는 겁니다. 상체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전통적으로 먹는 약재이자 식품이 아니라 하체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먹는 겁니다. 기운을 밑으로 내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우엉의 목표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기작용 때문에 허리가 안 좋거나, 허리가 안 좋거나 무릎이 안 좋거나 발목이 안 좋거나 고관절이 안 좋다. 내가 하체 관절 중심으로 해서 몸이 안 좋을 때 뭘 꾸준히 먹으면 좋을까? 다들 그냥 성분 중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단백질을 채워야 될까, 칼슘제를 먹어야 될까 생각을 하는 건데, 그거 말고도 나의 기운이 하체 중심으로 몰려서 하체를 튼튼하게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우엉이 되는 겁니다. 이 우엉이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식이섬유가 많아서 그렇게 되기도 하지만, 우엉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것, 뭐 당근에 들어가는 거 말고도 사실 우엉을 우리가 가장 많이 먹는 방, 방식 중에 하나가 우엉차거든요. 말린 우엉을 가지고 이제 끓이거나 달이거나 우려내서 우엉차를 많이 먹는데, 우엉차를 뭐, 많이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죠? 변비입니다. 변비. 또 한 가지, 변비 해소도 하지만 또 다이어트 목적으로도 많이 드시죠. 다이어트 목적. 그런데 유독 변비를 해소하기 위해서 먹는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변비 해소에 도움이 되는 게 사실은 우엉입니다. 당근 먹어서 별로 변비에 효과를 못 봤어요. 또 이것저것 먹어서 효과를 못 봤어요 하는 분들도 우엉을 먹게 되면 거의 변이 뚫리게 됩니다. 왜 그러냐? 식이섬유만 가지고 특정 성분으로 작동하는 게 아니라 밀어주고 내려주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변비 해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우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엉을 드시고 변비 해소가 안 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똑같은 변비인데 우엉이 가장 여기에 이제 장점이 있는 거죠. 이걸 현대적으로 또 영양 성분으로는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이눌린이 풍부하다라고 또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엉걸음에 현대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는 이눌린 성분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제 이눌린은 이제 복합당이기 때문에 흡수가 잘 안 돼서 끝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대장에 있는 미생물의 먹이로 쓰이는 거죠. 다른 데서 이 우엉의 주요 성분들은 흡수가 안 되고 끝까지 이제 대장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대장에 있는 미생물의 이제 먹이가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현대적으로 변비 해소에서 쓴다고 하는 건데요. 또 이 이눌린이 중요한 게 왜 중요하죠? 그래서 당뇨에 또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전통적으로 일종의 그 우방, 이 이제 이눌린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는 현대적으로 당뇨의 원인은 피 속에 설탕이 많아서 일종의 그 이제 혈당이 높아져서 당뇨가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어떤 그 기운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현대적으로 이제 당뇨가 오는 이유는 스트레스 받고 열 받고 바쁘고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고 조절이 안 되고 빠르게 살고 일종의 기운이 위로 치밀어서 당뇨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운이 위로 치미는 것을 전통적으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기운이 위로 치민다. 그래서 상기된다 이런 표현을 쓰죠. 그죠? 아, 얼굴이 빨개지니까 너 얼굴이 상기되었네.
기운이 위로 치미는 걸 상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운이 위로 치밀어서 흥분되고 스트레스 받고 뭔가 빠르고 열받을 때 기운을 내려주는 게 바로 이 우엉, 우방자이기 때문에 당뇨가 생기는 주요 한국인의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그게 현대적으로는 이눌린의 효능과도 이제 부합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엉 관련해서 찾아내면 논문의 거의 대다수가 피부 논문입니다. 우엉을 가지고 실험을 하거나 여러 가지 한 논문들이 다 피부 쪽에 중점을 가지는 거죠. 이게 이제 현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뿌리 식품이 이게 뭐 뭐에 갑자기 피부에 도움이 되지? 뭐 다른 뭐 그렇다면 당근은 피부에 도움이 안 되고 뭐 딴 거는 안 되고, 근데 특징적으로 우엉이 피부 논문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 자, 이렇게 보게 되면 보게 되면 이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우리가 스트레스 받고 열받는 게 기운이 이렇게 치밀어 오르죠. 와, 열받는다. 아, 뒷골 땡긴다. 이게 다 뭐죠? 이게 이제 어, 상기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상기. 그러니까 앞에서 우엉이 이 기운을 반대로 밑으로 내려주기 때문에 뒷골이 당기는 분들도 우엉차라든지 우엉을 많이 먹게 되면 뒷골 당기는 게 실제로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뒷골이 당기는 느낌이 있을 때 동시에 혈압을 재보면 혈압이 올라간다. 그 혈압을 떨어뜨리는데도 이제 우엉이 도움이 되는 거고요. 그걸 이제 상기인데, 이게 상에서 하루만, 이 하에서 상으로만 오르는 것이 이제 상기가 아니라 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몸 안쪽에서 몸 바깥쪽으로 치미는 것도 전통적으로는 상기라고 보는 겁니다. 상기. 이게 몸 안에서 밖으로 뭐가 이제 자꾸 치미는 거죠. 몸 안에서 밖으로. 생각을 해보면 몸 안쪽에 뭔가 있던 것들이 몸 밖으로 나오는 거, 결국 피부에 생기는 두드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피부 두드러기가 우리가 얼굴이 빨개지는 혈압이 오르는 행위 자체를 상기라고 표현을 하는 것처럼 몸 안에 있던 것이 피부 쪽으로 뚫고 나오는 것이 이제 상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우엉이 들어가게 되면 밖으로 이렇게 치밀고 있는, 밖으로 치밀고 있는 기운을 안으로 도로 도로 넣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부에 뭐가 났을 때 우엉차라든지 우엉을 먹게 되면 다른 모든 뿌리 식품에 비해서 빨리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렇게 우엉이 이제 내려주는 거죠. 이런 것을 전통적으로는 뭐라 그런다? 우엉의 하기작용이라고 얘기합니다. 하기.
그래서 실제로 이제 다양한 어떤 피부 질환으로 만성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면 뭐 이제 피부과에서 항히스타민제를 처방받아서 이제 복용을 하시거나 또는 피부 전문 한의원에서 한약을 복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사실 이제 경기가 어려워질 때는 이렇게 저렇게 약을 챙겨 먹기도 힘들죠. 그래서 이제 말린 우엉차라든지 우엉을 다양하게 조리해 가지고 다를 때에 비해서 한 달이라든지 두 달 정도를 집중적으로 우엉을 이용하게 되면 이 하기작용으로 뒷골이 반복적으로 땡기는 거, 마찬가지로 피부에 다양하게 생기는 두드러기 피부 질환을 없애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엉에 이제 중요한 효능이 있는데요. 우엉이 소자를 붙이는 게 소 옆에 있는 풀이더라. 그래서 이제 우방이라고도 표현하고 우엉의 씨를 우방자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사실 소 근처에 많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소가 많이 먹는 풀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은 소가 미국산 사료 먹고 가초, 가도, 가둬져 가지고 이제 키우지만, 예전에는 이제 노상에다가 어, 산에다가 풀어놓게 되면 돌아다니면서 우방자, 우방근, 우방초 먹고 이제 큰 거죠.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그래서 이 우엉의 또 다른 표현이 우채입니다. 우채. 소풀. 소가 먹는 풀, 우채입니다. 그래서 왜 그러면 해필이면 다른 동물도 아니고 소가 많이 먹냐? 우리가 소에 대한 어떤 이미지가 있느냐? 소고기를 먹게 되면 든든한 보양식, 우리가 힘이 들어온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소도 많은 풀 중에 굳이 우엉을 챙겨 먹었던 이유는 우엉을 먹었을 때 다른 풀을 먹었을 때보다 힘이 많이 나기 때문에 특별히 이 풀을 먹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엉의 또 다른 별명이 뭐냐면 대력자입니다. 대력자. 대력입니다. 대력. 우엉을 먹고 나면 힘이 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과일 먹고 힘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과일을 먹게 되면 흔히 해독이다, 뭐 채소를 먹게 되면 해독이다, 변비 해소다, 피부가 맑아진다. 그렇지만 약간 힘이 빠집니다. 그래서 뭐 과일식, 채소식, 해독 주스를 하지만 오래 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약간 저혈당이 오고 힘이 빠지기 때문에 되게 단기간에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채식 위주로 식습관을 할 때도 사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엉입니다. 우엉이 채식을 할 때 곁들여지게 되면 힘이 잘 안 빠집니다. 왜냐? 우엉의 힘이, 우엉 자체가 대력자. 우엉을 먹게 되면 큰 힘을 준다라고 하는 게 이름의 상징적으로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엉을 먹었을 때 왜 이렇게 힘이 많이 날까요? 우엉에는 뭐가 들었냐면 사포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사포닌, 사포닌 그렇게 되면 인삼에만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 사포닌의 삼 대 짱, 사포닌의 삼 대 짱이 하나가 인삼, 두 번째가 우엉, 세 번째가 도라지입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인삼을 통해서 사포닌을 통해서 면역과 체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우엉을 통해서도 굉장히 저렴하게 사포닌을 공급받아서 힘이 날 수가 있는 거죠. 인삼이 전반적으로 힘을 내준다 그러면 우엉은 하체 중심으로 힘을 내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상체에 비해서 하체에 힘이 없고 다리에 힘이 잘 풀린다, 이런 분들은 우엉을 조금 더 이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조리법을 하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리가 먹었을 때 이제 힘이 난다고 하는 이 성분이 주로 어디에 있느냐? 우엉의 껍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우엉을 지금처럼 여기 이제 준비된 것처럼, 여기 준비된 것처럼 우엉의 이제 껍질을 다 쳐버리고 맛있게 먹겠다고 이렇게 먹게 되면 우엉에 있는 사포닌을 다 날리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엉을 단순히 이제 아삭아삭한 식감으로 변비 해소 목적으로 할 때는 껍질을 다 쳐서 드셔도 되지만, 대력자, 대력이라고 하는 우방이라고 하는 것처럼 소처럼 힘이 나기 위해서, 큰 힘을 내기 위해서 이 우엉을 드실 때는 껍질을 어느 정도 남겨놓고 다만 조리 시간을 길게 해서 눅진눅진 말랑말랑하게 해서 드셔야 이 사포닌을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포닌이라고 하는 것은 계면 활성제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뭔가 데치거나 끓이거나 뭐 삶거나 했을 때 거품이 나오면 그 거품이 더럽다고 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 거품에 사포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목적으로 우엉을 다양하게 이용을 해서 조리해서 꾸준하게 드시게 되면 정말 값싼 인삼과 값싼 홍삼을 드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엉을 이제 차로 먹는 목적 중에 하나는 다이어트랑 딱 이렇게 변비 때문에. 근데 이제 우엉을 우리가 이제 우엉에 사포닌도 많이 들어있고 우엉에 식이섬유도 많은데 차로 우엉을 이제 생 우엉은 그렇게 안 쓰죠. 모든 차는 이제 말려가지고 또는 한 번 더 이제 볶아가지고, 이제 말려서 볶는 이유는 이제 차로 먹을 때는 끓여 먹는 게 아니라 되게 그 건 가루나 이제 이렇게 마른 형태에다가 뜨거운 물만 먹고 먹게 되니까 잘 우러나게 하려면 한번 말려줘야 되고 볶아줘야 그 바깥쪽에 있는 식이섬유랑 세포벽이 파괴되기 때문에 안에 있는 성분이 나오겠죠. 그렇지만 우엉 자체를 먹을 때보다는 효과가 당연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엉으로 그대로 우리가 우엉 조림이라든지 우엉을 데쳐서 우엉 김치로 먹게 되면 우엉의 효과를 우리가 백 퍼센트 먹는다 그러면 우엉차로 먹는 것은 아무리 볶았다고 하더라도 우엉의 효과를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못 보는 거다. 그렇지만 이렇게 데쳐서 먹는 거에 비해서는 장점은 간단하게 먹는 거죠. 그래서 우엉차는 간단하게 다이어트, 변비 목적으로 먹는 것이고 우엉 자체의 효능을 백 퍼센트로 이제 느끼기에는 조금 이제 부족한 방식이 되는 거겠죠.